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1억 만들기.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12월 13일 현재 장중인데요. 생방송 진행하면서 우리 여러분들 또 종목에 도움 좀 받으시라고 영상을 좀 켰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좀 살펴보기 전에 앞서서 오늘 오전에요. 오전장에 코아시아 CM이 상한가에 들어갔죠. 그죠? 우리 코아시아 CM 이렇게 보시면은 야, 요 종목인데 우리 상한가에 들어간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상한가 오늘 상 찍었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인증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보시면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도 참여하시면은 이렇게 수익들 다 내실 수 있으시니까요. 들어오셔서 함께 수익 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적으로 수익 인증이 좀 나오고 있고, 여러분들 여기에 나오는 지금 이 수익 인증은요, 단 하나도 거짓이 없다라는 점, 무료주로 여러분들 다 수익 내고 계시는 거니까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수익 내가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오늘도 이렇게 오전에 생방송 진행을 해가지고 또 추격 들어간 종목 지금 바로 상승 나오고 있죠. 그래서 요 텔레방 무료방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다고요? 단타도 진행하고 단기도 진행하고 지금 현재 배당주도 공략하고 있죠. 배당주. 그래서 배당락 전에 지금 상승세가 계속 들어오고는 있는데 배당락 전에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요 코아시아 CM 그리고 키네마스터, 그죠? 키네마스터도 오늘 몇 프로 올라갔어요? 오늘 무려 8%나 상승이 했어요. 크게 상승을 한 부분이죠. 하루에 8%면은 작지 않죠, 여러분. 그죠? 거기에다가 지금 또 새롭게 우리가 들어가서 대응하고 있는 종목들이 있는데 이러한 것들 여러분들 참여하시면 무료로 이 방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 방에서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참여하시기를 바라고요. 자, 오늘 원포인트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나서 종목들 좀 살펴볼 건데, 자, 오늘 관련은 오늘 썸네일이 뭐예요? 이재명이에요, 이재명. 오늘 진짜 말도 안 되게 갑자기 이준석 관련주가 뜨고 있는데, 자, 이재명 관련주죠. 우리가 대응을 하려고 하는 종목은, 자, 이재명 관련주인데 지금 현재 시장에 탄핵 이슈가 있죠. 탄핵. 그죠? 요게 언제예요? 내일이에요, 내일. 그죠? 내일 오후 5시. 5시에 진행을 한다라고 합니다. 변경된 거 없죠? 제가 오늘 뉴스는 아직 못 봐가지고. 원래 오늘 또 진행을 하려고 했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들도 있었어요. 금요일 날 진행을 하겠다라고 하는 이슈도 있었는데 원래대로 이제 내일 5시에 진행을 하는데 둘 중에 하나겠죠. 가결이냐 아니면 부결이냐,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그죠? 중간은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 가결되었을 때 관련주들이 분명하게 움직일 것이고 부결되었을 때는 그러면 안 움직일까요? 지난번에 부결되었는데 상승 나왔잖아요.
이슈를 만들어서 분명하게 얘네들이 만들어 갈 겁니다. 주식시장은요, 기대감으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여기 만약에 부결이 됐다라고 하면 그 다음 달, 그 다음 주에 또 할 거 아니에요. 또 표결에 또 붙일 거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계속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이재명 관련주는 아직 끝난 게 아니다. 어? 이재명 관련주는 끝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종목들을 보게 될 건데, 이게 완만한 상승이 나오게 되면요, 완만한 하락으로 조정을 주고요. 급격한 상승이 나오게 되면 급격하게 조정을 주게 되어 있어요. 이게 거의 교과서 같은 내용이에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오늘 살펴보려고 하는 이재명 관련주들은 대체적으로 급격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단기적인 눌림이 발생을 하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세력들이요, 여러분. 세력들이 자, 매집을 해요. 매집을 하는데 6개월에서 한 1년 정도, 36개월까지 매집을 하죠. 그렇죠? 그리고 나서 쏘아 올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매집하는 기간 동안에 들어가는 사무실 임대료, 직원들 급여, 본인들 생활비, 거기에다가 접대 비용, 이런 것까지 다 제하고 나서 수익을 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돈을 얘네들이 뭐 현금으로 100억씩 200억씩 갖고 있나요? 아니잖아요. 돈 빌려온단 말이에요. 어디에서 빌려와요? 사채시장에서 빌려옵니다. 사채시장은 이자가 굉장히 높죠? 이자까지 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50%, 100%, 150% 수익 내가지고서는 얘네들이 성에 안 찬단 말이에요. 이 오랜 시간을 매집을 해왔는데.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올라가는 종목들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눌리는 종목들, 눌려있는 종목들 그 자리를 기술적으로 따라붙어 보자. 그러기 위해서는 계산을 해야 되겠죠. 세력들의 뭐예요? 평단을 우리가 계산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오늘 종목들 하나씩 원포인트 좀 짚어 드릴 테니까 주말 동안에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요, 참여하셔서 월요일서부터 참여하세요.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우리 오늘 코아시아 CM 같은 경우에도 무료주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다 오늘 또 수익들을 내셨으니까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참여하시는 방법은 지금 영상 하단에 번호 나와 있죠? 요 번호, 네, 요 번호로 2296-8776번이에요. 이 번호로 여러분들 참여 보너스 또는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종목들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고요. 여러분들께 이쪽 방에 입장하시는 방법까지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종목이에요. 이번 종목도 형지 엘리트인데, 형지 엘리트. 여러분, 얘도 지금 되게 재미있는 게 뭐냐 그러면 얘는 조금 다른 패턴의 움직임이죠. 어떤 패턴이 좀 달라요? 그렇죠. 얘는 요 갭을요 완전히 대놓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 갭, 이 상단에 있던 요 갭 상황이 있었죠. 요 갭을요 얘는 대놓고 얘기하고 있어. 이 자리는 빠지면 안 돼요. 왜? 니네들 이 자리 빠지면 무슨 난리라도 나는 거야? 이 자리 빠지면 왜 안 되는데? 여기에서 왜 계속 내려버리지? 어? 니네들 여기서 계속 이렇게 내려버리지 왜? 아유, 나 너 1750원 오면 난 더 좋아. 어? 더 낮은 자리에서 널 살 수 있으니까. 그죠? 그랬는데 얘가 이 갭을 정확하게 지금 메워주고 나서 야 다시 양봉으로 끌어올리면서 거래량이 붙고 있어요. 자, 그러면 저점을 어디로 잡아야 되겠어요? 여기로 잡아야 될까요? 여기로 잡아야 될까요? 아니면 어디로? 저는요 얘를 여기로 잡는 거예요. 여기가 얘의 저점이다. 그럼 박스권을 이렇게 잡으셔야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우리 반칙 매매 딱 라인을 그어보니까 딱 요 자리예요. 딱 요 자리. 그리고 이 자리에서 지금 현재 여기 어디 갔어요? 여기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 확인이 되죠. 상승 이후에 단기 조정 주고 여기에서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런 종목은요, 여러분 대응을 해봐야 되겠죠. 그죠? 눈에 들어오잖아요. 눈에 들어오는 것도 안 해보면 안 되겠죠. 눈에 들어오는 거는 반드시 꼭 해보셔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한번 같이 대응을 좀 하시기 위해서 주말 동안에 영상 보신 분들은 이 방으로 입장하시면 돼요. 이 방으로. 아시겠죠? 그래서 요 지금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들 지금 바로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참여. 아시겠죠, 여러분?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를 좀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주말 동안에 링크 받으셔가지고 요쪽 방으로 입장들 하시고, 보너스 종목이라고 해서 제가 크리스마스 선물을 하나 드릴 거거든요. 크리스마스 선물. 자, 단기 급등주 20%짜리예요. 단기로 급등합니다. 우리 지금요, 여러분 코아시아 CM 들어간 지 며칠이나 됐습니까? 예? 열흘 됐나요? 한 달 됐나요? 그죠? 코아시아 CM 우리가 대응해가지고 오늘 바로 상한가 들어갔죠. 마찬가지예요. 바로 크리스마스 이전에 수익 내실 수 있는 보너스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요 종목도 같이 100만 원이라도 매수해 보셔라. 그리고 크리스마스 날 아이스크림 케이크 사들고 집에 들어가세요. 아시겠죠? 그럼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형지 엘리트였습니다.
자, 여러분 정리하겠습니다. 지금요 여러분, 이재명 관련주는요 월요일날 분명히 상승 패턴이 나올 거예요. 월, 화, 길게 봐도 아무리 길게 봐도 수요일까지예요. 그러면 요때까지 상승 패턴이 나오다가, 그죠? 나오다가 요 화요일이나 수요일서부터 윗꼬리를 많이 주게 될 겁니다. 윗꼬리를 많이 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가는 척. 그래야지 개인들이 따라 들어오거든요. 개인들이 따라 들어와요. 그래서 캔들이 아마 이런 식으로 많이 생길 거예요. 요렇게, 아니면 요렇게 떠가지고 요렇게, 요런 캔들들이 많이 생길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새롭게 상승을 한다라는 의미보다는 이제는 정리 수순에 들어간다라고 판단을 하셔야 되고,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기간은 월, 화, 수요일 오전까지예요. 아시겠죠? 요때까지 우리가 수익을 좀 챙겨야 된다. 그래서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거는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무료 텔레방. 무료 텔레방이죠? 무료 텔레방 요 방으로 오셔라. 좌측에 있는 요 방. 이 방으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셔가지고 아침마다 진행하는 거 요거 생방송 보시고요. 이렇게 수익 인증도 좀 하시고 같이 매매 진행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함께 하고자 하신다. 그리고 보너스 종목도 내가 받고 싶다. 수익 인증 나오는 거 단 하나라도 거짓이 있으면 10억 드린다 그랬어요. 자, 보너스 종목 단기 20%짜리라 그랬죠. 지금 자리 기가 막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100만 원만 매수해 보세요. 아니면 한 주만 매수해 보세요. 아시겠죠? 이렇게 하시게 되면 단기 20에서 한 30%까지는 편안하게 수익 내고 기분 좋게 수익금 챙겨가지고 크리스마스 보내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요 보너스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확인하셔가지고 함께 대응해 가시면서 수익 내실 분들 지금 번호 보이시죠? 010 2296-8776번이에요. 요 번호로 참여 또는 보너스 이렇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오픈방 링크, 텔레방 링크하고요. 요 보너스 종목 같이 묶어가지고 보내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참여하셔서 수익 좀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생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 공부해 가면서 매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눌러주세요. 여러분, 생방송 이렇게 진행하는 것도 매번 좋은 종목 가지고 와서 하고 있으니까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소액으로 1억 만들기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